많이 격돌을 했던 선수들이거든요.
자, 신원진의 서브 오은열이 받았습니다. 임동혁의 후위 공격 첫 득점 임동혁.
아, 지금 임동혁 선수가
바이르사이안 선수도 이 블로킹 부분에서는 그동안에 열네 개를 잡고 있어요. 일 위입니다.
그 직전 경기 우리카드전에는 블로킹 득점이 없었.
일에서 송희채 서브였습니다. 대한항공의 공격 중앙 후위 공격 성공. 이준.
그러니까
바이르사이안의 서브 오은열 잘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중앙 후위 공격, 이번에는 정한용.
아, 지금 전술 굉장히 좋았던 게 뭐냐면 일 번 자리 쪽에 정한용의 리시브인데 파이프를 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습니다. 빠르게 이동을 하죠.
벌써 이제 이준에게 한 번, 지금 정한용에게 또 한 차례 있습니다. 임동혁에 맞춰가는 서브. 레오 파이크 로브로킹 만든 대한항공 뚫어냅니다. 정한용.
지금은 디그 상황에서 또 중앙 파이프를 써주고 있거든요.
정한용
세 개의 서브 득점 있는 레오입니다.
오은열의 리시브 잘 올라갔습니다. 임동혁 직선 성공. 칠 대 사.
자, 손이 많은 한 선수 세타입니다.
아마 OK금융그룹의 그 강하지 않은 서브라면 대한항공
많이 맞붙었던 경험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서로를 잘 알죠.
그렇죠?
오른쪽 후위에서 임동혁 블로커. 임동혁 선수가 일 세트에 삼 득점째 기록하고 뭐 일 세트 초반이긴 한데 대한항공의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대한항공의 후위 공격이 좀 많이,
서브를 넣습니다. 맞춰가는 서브. 임동혁 후위 공격 득점. 사 득점째 기록하는 임동혁. 이준 리시브 중앙 후위에서 정한용 터치아웃 만들었습니다. 세트포인트. 자, 송희채 리시브 흔들리죠.
아, 리시브 많이 흔들려요. 네.
바이르사이안 송희채가 넘겼습니다. 기회는 대한항공.
이거 네 명의 공격수 동시에 움직입니다.
오른쪽 후위 임동혁 후위 공격 득점 역전.
네. 사, 오, 육 라운드 계속해서 영패를 당했었거든요.
그랬었죠. 임동혁. 자, 레오 오 조심해야 돼요.
어, 조심해야죠.
고영찬 선수가 뭐 쫓아가 보긴 했지만, 자, 조재영이 받았습니다. 임동혁 후위 공격 직선 인.
자, 이러면 바이에르 사이안이 속공에 묶일 수밖에 없어요.
반응하죠.
네.
네. 그러면서 레오가 쫓아오는 것도 늦었고 직선 쪽에 임동혁. 정한용 받았습니다. 자, one hand 싱글 토스 임동혁.
오. 네.
음, 네.
안쪽으로 연결이 됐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one hand로 이게 손의 악력도 있어야 되거든요.
이 다 대단한 거죠. 네.
뭐 two hand 토스 <laughs> 못지 않습니다.
네, 굉장히 정확 경기보다 직전 경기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요. 삼 세트 시작됐습니다. 임동혁 후위 공격 꽂아넣은 득점. 자, 강하게 갔습니다. 중앙 후위에서 네, 이준의 후위 공격까지.
스피드를 죽여서 연결을 해준단 말이에요.
오늘 후위 공격의 성공률 대한항공, 물론 후위 공격이 많은 팀인데 오늘은 더 많다는 얘기죠.
또 다른 볼 배분을 할 수 있는 이민규 세터거든요.
정한용 받았습니다. 정한용 후위에서 때립니다. 오랜만에 정한용의 득점. 정한용도 오늘 십 득점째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김규
칠 순위로 입단한 선수입니다. 이진성의 서브.
아, 정확한 리시브입니다.
임동혁!
음,
임동혁의 득점. 더 점차가 더 벌어지면 오늘 경기 어렵죠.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고요. 점차가 더 벌어지게 된다면 선수들이 포기할 의도적인 건지 뭔가 원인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어. 네. 레오. 자, 뒤쪽에서 기다리고 있던 정선민 받았고, 오!
거기에 비해서 대한항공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공격의 패턴을 최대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민규. 네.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거죠.
그렇죠.
라인 교체, 라인 교체.